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비트코인 정말 끝이 없이 계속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4천만 원을 다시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엊그저에였습니다. 2021년 1월 4일에 약 하락이 나오면서 그 당시에 상당히 무서웠거든요. 조정장세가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여기 라인에 뚫렸으면은 이제는 정말 위험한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밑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오면서 어제의 흐름 다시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또 올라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이라면 3,700만원대까지는, 3,750만원대까지는 홀딩을 해도 상관이 없다. 이런 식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가는 매매 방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들어오면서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이 이렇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좋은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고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지난 영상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지난 월요일이었죠. 월요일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제가 추천드리겠다라고 해서 추천드려가지고 수익을 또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는 방법들, 그런 거를 좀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 그 미국의 투자은행이죠. 정말 그 골드만삭스와 더불어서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JP모건에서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어떤 발표가 나왔냐면은 비트코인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적정 가격은 1억 6천만 원이다. 정말 너무나도 깜짝 놀랄만한 발표를 좀 진행을 했었는데, 특히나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전에 JP모건 제이미 다이먼 CEO가 비트코인은 쓰레기다라고 했었죠. 비트코인은 쓰레기고 비트코인은 정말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한 다음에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해서 알고 봤더니 JP모건이 비트코인을 사고 있더라. 그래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올라가니까 그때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 CEO가 다시 한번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그 비트코인을 쓰레기라고 했던 발언, 사기라고 했던 발언을 후회한다. 그리고 철회하겠다. 너무나도 오만한 생각이었다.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 비트코인이 1억 6천만 원 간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왜 이렇게 정했을까? 라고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은 뭐냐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뭐 금을 능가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이제는 새롭게 금을 대체할 수 있는 금 투자 시장을 능가하거나 비슷해진다는 가정합니다.
가정하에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1억 6천만 원이 간다라는 거고요. 지금 또 그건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5,750억 달러 정도 되죠. 금 투자 규모와 지금 비슷해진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는 4.6배 정도 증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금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비슷해지려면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가격보다 4.6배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한 1억 6천만 원대까지는 얘가 올라가야지 결과적으로는 헤지 수단으로서의 금을 대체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앞으로도 인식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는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었어. 또 하나의 전제 조건. 또 하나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 자, 우선 1억 6천만 원을 가려면 금 투자와 비슷해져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변해야 되고, 인식이 변하려면 기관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아야 된다. 자, 이러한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포함해서 이전에 백트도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자들의 전용이죠. 코인베이스 프로도 있고요. 이런 기관 투자자들 전용의 거래소들이 움직여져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데 이제 다행히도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은 다시 한번 지금 현재 분석 과정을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기분이 좋은 거는, 자, 제가 비트코인 방금 설명을 드리면서 엊그저께 1월 4일에 이제 조정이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그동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은 이거 기관 투자자들이 아래에서부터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또 페이팔이 비트코인을 허용한 단계가 이 정도 됐단 말이에요. 올라가기 전에. 그쵸? 이러면서 한 1100만원대에서부터 해서 매집한다라고 해서 올려서 지금 4천만원대까지 왔는데, 자, 지금 이렇게 눌릴 때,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상 장대 음봉이 여기까지 확 내려왔을 때는 되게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기관 투자자들이 떠나가는 거 아니냐, 이제 차익 물량 실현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알고 봤더니 1월 3일, 1월 4일 어제와 그제죠. 자, 그럴 때 오히려 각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출금이 많아졌다. 비트코인 출금이 많아졌다는 건 뭐죠? 거래소에 만약에 비트코인 입금이 많아졌다라는 것은 개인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이제는 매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출금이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눌렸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끝이다, 무섭다라고 할 때 알트코인이 다 같이 눌리면서 공포 장세가 나올 때 출금이 많아졌어요. 그거는 개인 지갑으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 눌릴 때 누군가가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눌릴 때 엄청나게 하락을 할 때 매수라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줍줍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가는 거지 이렇게 가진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 3만 달러가 넘어간 상태에서, 그렇죠. 이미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 가격도 3만 달러가 넘어간 상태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면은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그러냐? 팔기 위해서 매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보유의 싸움이 되는 것이다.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수르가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된 이유가 기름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같은 석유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석유가 여기서도 나고 저기서도 나는데 그래서 얼마나 누가 보유를 하고 있냐, 이 싸움이 지금 되는 거고, 이젠 앞으로도 비트코인도 기관 투자자들 중에 비트코인에 누가 얼마나 보유를 하고 있느냐, 그렇죠? 이 안에서 비트코인 통해서 나머지 알트코인, 블록체인들이 성장할 때 비트코인으로 운용할 수 있는 것들을 누가 더 많이 운용할 수 있냐, 뭐 산물 상품이라도 그렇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준비금을 가지고 있는 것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해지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승리할 것이다. 그렇죠. 그 예전에 금모으기도 마찬가지죠. 그 당시에도 IMF 때 대한민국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금을 모아가지고 파는 거잖아요. 그처럼 이제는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전 세계적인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모아놓는 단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JP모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번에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온다라는 이슈를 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이슈가 있냐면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의 과매수 현상, 그러니까 극단적인 탐욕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지금 이러한 현상까지 해서 쭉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한번 엄청난 조정이 있고 한번 무서운 구간이 있을 건데 그거에 주의하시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JP모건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정말 오랫동안 저희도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끌고 왔습니다. 350만원대, 그리고 680만원이요. 650이었죠. 650만원대 매집을 해서 지금 대부분 대략적으로 한 450% 정도의 수익 실현을 진행을 했어요. 비트코인 매집하고 있는 거를 우리는 깔끔하게 수익 실현을 털었습니다. 3,800만원대에. 근데 턴 이유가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안 좋아서 턴 건 절대 아니에요. 이미 수익률 구간이 450% 이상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눌릴 때 한번 매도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래서 수익 실현했었고, 지금의 구간으로 봤을 때 지금 또 보유하고 있다, 아니면 지금 또 들어간다 라고 봤을 때는 방금 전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3,750만원대까지는 한번 노려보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난 제가 월요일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때 카바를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쵸? 카바를 추천드리면서 자, 그 당시가 이제 요렇게 눌렸을 때였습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눌렸을 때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추천을 드리고 음봉장세에서 드렸어요. 22동 평균선을 딛고 올라오더라. 그렇죠. 여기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아, 22동 평균선을 딛고 올라오더라. 요렇게 해서 이거를 지금 여기 한 요 구간에서 들어서 요거를 한번 사셔라 라고 했는데 얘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했겠죠. 이게 바로 남들이 불안해할 때 매수하는 방법들. 그래야지 지금 요렇게 보면은 아, 올라가는 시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얼마나 좋을까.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다만 지금 구간에서 올라갈 때, 올라가고 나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올라갈 때 매수하라. 요거는 뭐 제가 항상 무방 때마다 강조드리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해서. 그렇죠. 여기서 매수를 해서 끌고 올라가라. 그 방법들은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도 7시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이 있으니까요. 여기 아래 링크에 소개글에 카카오톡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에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시고 매매 방법 바꾸시고 지금은 재미나게 수익 실현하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7시에 봬요. 감사합니다.